아직은 때가 아니었다. 좀 때가 아니었어.
음.
욕을 얻어먹는 형국이고 직성이 좀 강하니까 좀 털털 털고 물이 흐르듯이 좀 흘러가면 좋은데 그렇지도 못해 또.
네, 안녕하세요.
네.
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포항의 천궁불사 대신당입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천궁불사 대신당 보살님을 찾아뵙게 되었는데 오늘 준비한 사주는 국민의힘 전 당대표였죠. 한동훈 전 대표의 사주를 준비했습니다. 한번 사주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.
네. 예, 예. 아, 이 사람은 53세 계축생 음력으로 3월 20일이에요.
네.
아, 이 사람 성격으로 다 보면은 성격은 좀 내성적이야.
음,
성격이 속마음은 좀 깊어요, 그나마. 내부 사정 얘기를 남에게 잘 안 하는 스타일이야. 아, 함부로 말을 잘 내뱉지도 못해. 좀 속으로 좀 끓이는 성격이지, 성격이.
음,
그리고 화려해. 남의 눈에는 엄청 화려해 보여. 좀 밝아 보이지만은 항상 수심이 따라. 직성이 엄청 강한 사람의 3월 20일에 강한 사람이 직성이라는 거는 예감, 예시를 좀 잘하는 스타일. 머리 좋아, 이 사람. 현명하고 일어나 어허, 나라의 공명을 먹고 살으라는 나 사주야, 이 사람. 태어날 때 아마 나라의 공명을 먹고 살아라는 그런 기운이 강하고 살다 보니 남의 눈에 참 남을 도움도 좀 많이 주고 하는데 좀 인덕이 좀 부족하다.
음,
예, 욕을 얻어먹는 형국이고 또 그걸 털털 털고 좀 직성이 좀 강하니까 좀 털털 털고 물이 흐르듯이 좀 흘러가면 좋은데 그렇지도 못해. 또 끙끙 앓는 형국이야. 이러니 좀 힘이 든다. 그러나 좀 도와주고 남을 도와주고 좀 이래 좀 발전해 나가다 보면은 지금 조금 힘이 드나 밝은 기운이 들어와요. 밝은 기운이 좀 괜찮아진다.
음,
이래 보여요.
음,
활동력도 강하고 이 사람이 좀 강하게 나와요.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을 충실하게 하는 성격이야.
음.
응, 최선을 다해요, 항상.
일단 되게 똑똑한 사람이고 되게 좀 고준 사람이다.
예, 머리가 좋아요. 예, 머리 좋고 그래도 그마이 나라의 일을 할 수 있는 책임도 있고 이 사람이 좀 자기가 좀 하려고 결단력이 강하지, 이 사람이.
음, 음, 음,
예, 좋은 일을 하라고 자기가 자기 이득을 보기 이전에 자기 나라를 한번 세워봐야 되겠다는 꿈도 엄청 커, 이 사람.
그래서 되게 그런 선택을 한 걸 수도 있겠네요.
네.
그 윤석열 전 대통령이 탄핵을 찬성하기도 했었고, 일단 그 나라를 한번 어떻게 해보겠다는 그런 야망이 좀 드러난 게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.
윤석열 대통령님을 줄을 잡고 이럴 때도 그것도 인연이었겠지. 인연이었는데 아직은 때가 아니었다.
음,
예, 좀 때가 아니었어.
음,
자기가 아까 그랬잖아요. 좀 줄을 잡았는데 같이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님이 많이 도왔지, 그죠?
음,
같이 돕고 한 거 다 아니까 하나 때가 아니야, 아직은.
뭔가 한 배를 같이 타긴 했는데 너무 빨리 떨어진 것 같네요.
예, 빨리 그래도 경험 많이 했어요. 이 사람 많이 배워서 그거 다 버리지 않아요.
음, 음,
다 자기가 자기 걸로 만들어서 요거는 잘못된 거니까 이제 앞으로는 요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나 정리정돈을 잘해요. 이 사람이.
음,
예, 그래서 많이 교훈을 받다. 교훈을 많이 받았다.
음.
예, 다 나쁜 거는 아니에요, 이 사람. 그래도 많이 배워갖고 갔어.
뭐 한 번 하고 딱 치우는 게 아니라,
아니에요. 계속 갈 거예요, 이 사람.
그래도 뭔가 되게 배울 건 배우고 아닌 건 아니라고 하는 그런 사람인 것 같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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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찌 보면 가장 치명적인 실수가 윤석열 전 대통령이 탄핵을 찬성한 부분이 가장 치명적인 실수라고 할 수 있겠네요.
그렇죠. 그걸 배웠지, 이제.
음,
아, 내 고집을 내가 하고자 하는 거는 이제는 꺾으면 안 된다. 누구를 위해서 자기 소명을 또 확실하게 밝혀야 되겠다는 거를 생각해.
음, 음.
예.
그럼 지금 어찌 보면 한동훈 전 대표는 완전 승승장구한 삶이었다면 그때 갑자기 한번 휙 꼬꾸라진 상황이잖아요. 그래서 국민의힘 쪽이 아니라 원래 법무부 장관 있잖아요. 원래 그 법 쪽에 있었다면 오히려 어떻게 됐을지, 계속 그 일을 했으면 어떻게 됐을지도 궁금합니다.
그 자리가 아마 그렇게 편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
음,
승승 남의 눈에 아까 그랬잖아. 화려해 보이고 남의 눈에는 저 그렇게 했지만 이 사람은 야망이 커. 그래 살아도 자기는 일단 나라의 공명을 먹고 사는 사주니까 그거는 또 편할 수도 있었겠지.
음, 음,
근데 그렇게 살기에는 이 사람을 가만히 두지를 않아. 옆에서 응, 끌어당겨요.
음,
자꾸.
아, 음,
끌어당기는 그런 기운이 있어. 그리고 이 사람 아까 직성이 강하다 했잖아.
네,
그러니까 직성이 가니까는 거기에 따라가는 거야, 자꾸.
음,
요것도 경험이야, 지금. 요것도. 근데 그대로 살았으면 아마 또 한 번 환란이 왔어. 다른 일로라도.
음, 음,
그렇게 쉽게 그렇게 단계 단계 올라가서 딱 그 일 지금 그 뭐 법무장관 그쪽으로만 갔다. 그래도 환란이 한 번 왔어요.
아,
예, 그러니까 이거를 지나가는 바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. 예.
그러면 한동훈 전 대표가 대통령 후보가 되려고 국민의힘 안에서도 경선을 한번 치렀잖아요. 결국엔 실패를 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번에는 국회의원이죠.
음, 네네.
국회의원이 되기 위해선 공천이란 걸 해야 되는데 공천을 받을 수 있을까요?
음,
국회의원이 될 수 있게 하는?
돼요.
아,
음, 돼요. 그렇게 뭐 안 되고 이러지는 않아요. 이 사람은.
음,
그리고 자기의 분수를 알아.
음,
요만큼 하면 요만큼 간다. 막 욕심을 막 하늘같이 지르고 내가 만약에 반장이 안 될 건데 반장 된다 이러진 않아.
음, 음,
그만큼 노력을 하니까 지가. 근데 조금 이제 사람이라는 게 살다 보면 꺾이는 수고도 있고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 그런 거 좀 타. 조금 타다 보니 좀 내렸다가 올라갔다가 이러는데 받을 것 같아.
음,
공천은 받을 것 같아요.
음.
그러면 다음 국회의원 선거가 제가 알기로 2028년으로 알고 있어요. 2028년으로 조금 빠르게 진입을 할까 아니면 그 다음으로 진입을 할지.
제가 나오는 거는 조금 다음으로 미뤄지는 게 좋아. 근데 이분은 아마 할 것 같아.
음, 미뤄지는 게 좋지만 할 것 같다.
예, 할 것 같아.
음,
도전은 할 것 같아. 내가 생각할 때는 여기에서 내가 이렇게 사주를 봤을 때는 좀 미뤘으면 좋겠다 나오는데 본인은 아니에요.
음, 음,
본인이. 이것도 또 한번 할 것 같아요.
음. 그게 어찌 보면 살아온 인생이 보여주는 그런 거기도 하겠네요. 일단 도전을 해보는 그런 성격.
예, 예, 예.
음,
뭐든지 뭐 내려앉을 거 있을 때는 확실하게 자기가 공부하는 자세로 딱 해갖고 그걸 정리를 해놓고 또 그걸 갖다 딛고 올라서는.
음, 음, 되게 일단 좋은 사주기도 한 것 같네요.
예, 좋죠.
네.
좋지.
그러면 이젠 조금 반대로 가서 이제 윤석열 대통령과의 어찌 보면 결별이라고 할 수 있겠죠. 배신자 프레임이란 게 또 씌워졌으니까 이게 앞으로의 그 정치 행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궁금하긴 합니다.
완전 이게 누구 말 맞다나 사람이 상처가 한번 나면 흉터가 남잖아.
음, 음, 힌트가 남았다.
그 정도지. 흉터가 남았다. 그것도 그 대신 아까 얘기했죠, 내가. 그것도 경험이라고. 그것 또한 공부였다고.
경험이다. 음,
좀 살아보자고, 나라를 좀 살려보자 해서 이걸 좀 막아준다고, 막아주다 보니까 그게 한 통 속으로 간 거야.
음,
그지? 그런데 이제 지금 그게 밝혀지고 나니 배신자라 소리도 듣지. 당연하게 좋은 얘기 들으면 나쁜 얘기도 듣지. 하지만 요것도 상처로 남을 뿐이지 그게 이걸로 인해서 큰 뭐 자기가 잘못되고 이런 건 없어요.
음.
음.
그 정치에는 큰 영향을 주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자기가 얻고 가야 하는 그런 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
예. 예, 예. 그렇죠. 예, 맞습니다.
음. 그러면 이제 앞으로 이거랑 관련한 질문이기도 한데 한동훈 전 대표의 관운이라고 하죠. 관운이나 직업운? 그건 어떤 흐름으로 이어질지도 궁금합니다.
이 사람이 가눈이 좋아요. 아주 좋고 흐름이 좋은데 지금 운도 많이 들어와 있는 형국이고 이렇게 보면 조금 말은 많고 남의 말에 좀 욕을 얻어먹는 형국은 많아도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에 가눈으로는 올라설 수 있어.
음, 음,
응, 올라설 수 있다고 봐요.
음,
이 사람이 사주가 나라의 일을 공몽을 먹고 사는 사주는 좋아요.
음, 음,
잘 선택했어. 선택도 잘했고 나라의 일을 한다는 거는 뭐 이 대통령 말고도 딴 일을 해도 2등, 3등은 안 해.
음.
항상 1등, 2등이야. 예, 예.
진짜 되게 되게 좋은 사주네요.
좋은 사주야. 그리고 딸키도 하고 운도 딸키도 하고 머리도 좋고.
네. 음,
이 사람 머리는 누가 못 따라가요.
아, 되게 독보적이네요.
머리가 영특해요, 이 사람.
어찌 보면.
예, 예. 예.
어찌 보면 그래도 한동훈 전 대표가 나이가 되게 젊은 축에 속하잖아요.
예. 그치, 그치.
다른 정치인들에 비해서.
이 사람이 타고난 것도 착해.
음,
착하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좀 냉철한 면이 좀 있지.
음,
응? 그런 거에 대해서는 비리를 본다든가 뭐 이러면 그걸 용서를 못하지.
음,
그러나 또 조심해야 될 게 뭐냐. 마음이 착하고 동정심이 강하다 보니 누구를 돕다 보면은 거기에 대한 비리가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런 말이 많고 욕을 얻어먹는 거야. 자기가 욕심을 채우려 하는 게 아니고 그런 거에 동정심으로 도우다가 뒤통수를 맞는다 이래. 그런 걸 보고 뒤통수를 맞는 수가 있어요. 그것만 조심하고 가면 밝은 기운을 갖고 있어요, 이 사람은.
음.
네.
그러면 이거랑 또 다른 질문이긴 한데 한동훈 전 대표의 앞으로의 운기가 어떻게 될까요?
네. 올해는 잠잠해요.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올해는 뭐 이렇게 방향 이런 걸 잘 판단해야 돼.
음,
응. 우리가 이제 우리 무속으로 얘기하면 기운이 안 좋은 그 귀신 기운이라 그래.
네,
좀, 응? 지기 기운 이런 것들이 많이 따는 형국이라 방향이 뭐 올해 뭐 동쪽이 좋다 서쪽이 좋다 막 이런 게 있어요.
네.
이제 해마다 이 사람 이 사람 안에서 그런 데만 좀 조심하고 상문 조심하고 이러면은 이 사람 가누는 좋아요. 아주 좋게 따라왔어요.
음,
운기가 올해부터 돌아 5년이라는 시간이 있거든요. 대박으로 들어왔어요.
아, 진짜요?
예.
어,
지금 조금 잠잠해요. 잠잠하고 좀 탔어. 이 사람이 뭔가에 타서 조금 있을 뿐이지 좀 속앓이를 좀 하고 좀 이렇게 좀 힘이 들어도 지금 좀 잘하고 없는 사람 누구만 맞다나 그걸 간단하게 얘기해 주는 거. 요거는 없는 사람 좀 도와주고 내가 좀 할인 공독하고 이러면 자기가 공을 쌓아 자기가 올라가는 형국이 와요. 좋은 단계로 올라가는 거야.
음,
남을 도와주고 또 이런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봉사하는 마음이 있어, 이 사람이. 그러니까 그런 걸로 많이 덕을 쌓다 보면은 고생 끝에 낙이 온다. 이 사람 괜찮아요.
음, 어, 운기도 되게 괜찮다.
음. 네네.
그리고 정치적 행보를 위해서는 올해 되게 방향을 잘 가야 되는 것 같네요. 음,
네, 예, 줄을 이렇게 방향을 잘 봐야 돼. 동서남북 방향을. 내가 요거, 그러니까 이것도 줄일 수도 있어. 그죠?
네.
이 사람을 잡아서 뭐 이러고 뭐 그런 건 잘 생각 안 해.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만 막 할라 하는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. 근데 이제 어느 가서 누구 말 맞다나 어디 가서 누구를 만나서 이래 했을 때 거기에 그 사람의 기운으로 또 뭐가 잘못돼 갖고 말이 날 수가 있고 남의 입에 오르내릴 수가 있다는 얘기지.
음,
그것만 조심하면 괜찮다.
음.
이게 좋게 들어왔다.
오늘도 이렇게 보살님 만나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